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천군의회 박영철 의원이 제안한 상당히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제294회 정례회 5분 자유발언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연천군 미산면 동이리 그 임진강변을요, 체류형 야간 관광지로 만들자는 그런 제안입니다.
아, 네. 이거 정말 주목할 만한 제안이죠.
그렇죠.
핵심은 그거 같아요. 현재는 대부분 그냥 낮에 잠깐 왔다가 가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사람들이 거기서 머물고 돈도 쓰고 그야말로 밤이 빛나는 그런 관광지로 만들자는 거잖아요.
네. 그냥 스쳐 지나가는 곳이 아니라
그렇죠. 충분히 머물고 싶게 만들 잠재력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박 의원이 특히 강조한 게 이미 한 180억 원 정도 투입해서 짓고 있는 임진강 주상절리 관광센터, 이걸 딱 거점으로 삼자 이거였죠.
네네, 그게 중요하죠.
그 주변에 보면 뭐 주상절리도 있고 동일대교, 또 역사적인 당포성, 그리고 임진강이랑 한탄강 합수머리, 금굴산 이런 천연의 자연, 역사 자원이 아주 풍부하다. 이걸 근거로 들었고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지적은 바로 그 야간 콘텐츠가 지금은 부족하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낮에는 볼 게 있어도 예, 현재 관광이 거의 다 낮에만 딱 집중돼 있으니까 이게 뭐 숙박이라든지 아니면 지역에서 저녁 식사라도 한다든지 이런 소비로 잘 이어지지가 않는 거죠.
네. 그 한계를 명확히 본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조명이나 요즘 많이 하는 미디어 아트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거나 아니면 밤에 걷기 좋은 트레킹 코스, 야경 멋지게 볼 수 있는 전망대 이런 시설이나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서 해가 진 뒤에도 사람들을 붙잡아야 한다. 이런 주장인 거죠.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결국 소프트웨어가 있어야.
맞습니다. 관광센터만 덩그러니 지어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수도권에서 1시간 거리다. 이 접근성도 큰 장점이라고 언급했는데요.
네, 물론이죠.
근데 사실 요즘 뭐 당일치기로 갈 만한 매력적인 곳들이 워낙 많아서 그냥 가깝다는 이유만으로 하룻밤 자고 갈까? 이건 좀 다른 문제 같기도 하고요.
아, 정확히 보셨어요. 바로 그 점 때문에 성공 사례들을 좀 분석한 것 같습니다.
다른 지역들 말이군요.
네, 예를 들어서 전북 군산 같은 경우 야간 경관 조명으로 유명하잖아요.
네.
그리고 강원도 정선도 야간 공연이나 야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체류 관광객이 늘고 지역 경제가 살아난 그런 효과를 봤거든요.
아하.
그런 걸 보면서 연천도 이 지역만의 독특한 자연이나 역사 자원을 잘 활용해서 뭔가 특별한 야간 프로그램을 만들면 수도권 근교에서는 정말 최고의 체류형 관광지가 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보이는 거죠.
단순 시설 투자가 아니라 그 경험, 콘텐츠.
그렇죠. 경험을 파는 거죠. 그리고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2030년 연천군 생활인구 1,000만 명 방문 이런 구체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게 꼭 필요한 전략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단순히 그냥 아이디어 차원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행 방안까지 제시한 점도 좀 인상 깊었어요.
뭐 동이리 일대를 야간 관광 특화지구로 지정하자.
네네, 구체적이죠.
그리고 단계별로 계획을 세우고 또 지역 주민이나 청소년들이 참여하는 일자리도 만들고 관광 브랜드도 좀 새롭게 만들자. 이런 제안까지요.
맞아요. 이게 단순히 관광객만 유치하자가 아니라 그 지역사회 전체가 좀 지속 가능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나눈 이 이야기의 의미를 좀 정리해 볼까요? 결국 연천 동이리 임진강변이 가진 그 잠재력을 밤이라는 키워드로 새롭게 풀어내서 스쳐가는 관광에서 머무는 관광으로 이 패러다임을 바꾸자. 이런 제안인 거잖아요.
네, 정확합니다. 단순한 관광지 개발을 넘어서서 지역 경제도 살리고 또 거기 사는 주민들 삶의 질까지도 높이려는 그런 큰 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연천군의 사례처럼 여러분 주변에 아주 익숙한 공간도 밤이라는 새로운 렌즈로 한번 비춰보면 뭔가 숨겨져 있던 가치를 발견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새로운 시각이 중요하죠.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네요. 물론 화려한 조명, 멋진 시설 만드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방문객들이 정말로 아, 여기서 하룻밤 묵고 싶다. 이렇게 마음 깊이 느끼게 만드는 그 지역만의 아주 고유한 매력. 이건 어떻게 지키고 또 키워나갈 수 있을까요?
아, 그게 참 중요한 질문이네요.
자칫 개발 과정에서 그런 고유한 색깔을 잃어버리기 쉬운데 그걸 유지하는 것. 이게 어쩌면 앞으로 더 중요한 고민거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